된장찌개의 효능, 구수한 한 그릇 속 건강의 비밀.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된장찌개. 따끈하고 구수한 국물에 밥 한 숟갈 떠서 쓱쓱 비벼 먹으면 몸과 마음이 모두 따뜻해지지. 그런데 된장찌개가 단순히 맛만 좋은 게 아니라 영양적으로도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된장과 각종 채소, 두부, 버섯 등이 한데 어우러진 된장찌개가 왜 한국인의 보약이라고 불리는지 하나씩 살펴보자. 장 건강 그리고 소화 촉진. 된장은 발효식품이라서 유익한 유산균이 풍부해. 이 유산균이 장 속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늘려서 장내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지. 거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버섯까지 들어가니까 변비 예방과 소화 개선에 더욱 효과적이야. 따뜻한 국물 덕분에 위를 편안하게 하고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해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줘. 면역력 강화 그리고 체온 유지. 된장에는 콩에서 유래한 이소플라본, 사포닌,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면역세포의 기능을 높여줘. 또 찌개에 꼭 들어가는 마늘, 대파, 고추는 천연 항균 항바이러스 식재료라서 감기 예방에도 좋고 몸을 따뜻하게 해줘. 특히 추운 겨울이나 환절기처럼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에 더더욱 제격이야. 해독 그리고 항암 효과. 된장은 발효 과정에서 생긴 항산화 물질과 효소 덕분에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줘. 몸속에 쌓인 독소를 배출해주고 간 기능을 도와 해독작용을 하는데도 좋아. 또한 된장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사포닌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많아. 심혈관 건강 그리고 혈액순환. 된장은 콩으로 만들어서 단백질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 혈관을 깨끗하게 해줘. 꾸준히 먹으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유익해. 찌개에 함께 들어가는 버섯과 두부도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지. 다이어트 그리고 포만감. 된장찌개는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다이어트 할 때 밥 대신 된장찌개와 채소를 곁들이면 영양도 챙기고 과식도 막을 수 있지. 두부가 들어가면 단백질 섭취량이 더 높아져서 근육 유지에도 도움돼. 마음을 편안하게. 된장찌개의 구수한 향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 따뜻한 국물을 한 숟갈 마시면 몸도 풀리고 마음까지 편안해지니 진정한 힐링 푸드라 할 수 있어. 정리하면 된장찌개 한 그릇에는 장 건강, 면역력 강화, 해독, 항암, 심혈관 건강, 다이어트, 심신 안정까지 모두 담겨 있어. 구수한 맛으로 속을 달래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그야말로 한국인의 보약이야. 오늘 저녁엔 된장찌개에 두부, 버섯, 시금치까지 듬뿍 넣어 구수하게 끓여서 건강을 챙겨보자.